네, 이번에는 반도체 얘기 좀 들어보겠습니다. 저희 한주엽 대표 오셨고요. 한 대표님, 애플에 무슨 일이 생겼다면서요? 애플 다들 관심 많아 하실 것 같아요.
애플에 관심이 많긴 하지만 그 중에서는 그래도 좀 관심도가 떨어지는 맥북 얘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
네네. 네.
제가 지금 맥북 쓰고 있는데, 제가 맥북 들고 나오는 걸로 댓글에 좀 안 좋은 얘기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뭐 삼성 쓰시는 분도 있고 저는 LG 거 쓰시는 분도 있으니까 개인 취향이라고 좀 생각하시고, 애플이 노트북에도 이제 본인들이 직접 설계한 칩을 쓰고 있죠.
네.
M 시리즈, M1, M2가 나와 있고, 제 거는 지금 M1이 달려 있는 겁니다.
네.
M2 모델을 <laughs> 기다리다가 안 나와서 샀더니 M2 모델이 금방 나와버렸어요. 그래서 이제 조금 좀 더 기다렸다 살 걸, 뭐 이렇게 대기 수요들이 좀 있었던 것 같은데, M2 칩 관련해서 패키징을 한국에서 합니다. 엠코랑 치팩이라는 곳에서 하거든요.
네, 네.
근데 1월하고 2월에 물량이 제로였다. 예, 그 노트북이 안 팔린다는 얘기죠. 지금 IT 제품들이 워낙 너무 잘 안 팔리는데 맥북도 예외가 없다.
네, 네.
지난 2월 2일 날 애플은 이제 회계연도가 10월부터 시작입니다. 그러니까 2022년 10월이 이제 이쪽 회계연도로는 2023년도 회계연도 1분기 시작이고, 작년 12월에 종료를 했거든요.
네.
1분기 실적 종료를 하고 2월 2일 날 시작 발표를 하면서 애널리스트가 con call에서 그런 걸 물어봤어요.
네.
야, 맥이 굉장히, 아니, 그러니까 맥이 아닌 PC 시장이 굉장히 어려운데, 맥은 어떠냐라고 물어보니까 여기 이제 티모시 쿡이라는 분이 회사 임원이신데, 우리도 어렵다.
네. 음.
단기적으로는 굉장히 어려울 것 같고, 뭐 애플 실리콘 본인들에게는 M2 칩이 있지만 그래도 시장이 너무 안 좋기 때문에 우리도 어려울 것 같고, 그러니까 2023년도 회계연도 1분기에서 맥에서 벌어들인 매출이 77억 불이었거든요. 이게 전년 동기 대비로는 한 30% 떨어진 수치입니다.
네. 음.
근데 1월과 2월에 패키징을 해야 되는 그 웨이퍼가 안 왔다고 그래요.
음.
TSMC로부터. 이게 5나노로 만들거든요. 근데 안 왔다고 그러니까 3월에 일부 재개가 됐는데 전년 동기 대비 한 절반 정도 수준으로 확 줄어든 수준이니까 그만큼 PC가 어렵다.
네. 음.
PC 시장이 어렵다. 그게 이제 반도체 영역까지도 여파를 미치고 있다라는 것이고, 잠깐 이제 광고 <laughs> 말씀을 좀 드리자면, 저희가 4월 12일 날 디일렉이 주최를 합니다.
네. 네.
2023 어드밴스드 반도체 패키지 혁신 공정 콘퍼런스에서 방열과 내열에 대한 어떤 소재에 관련된 기술, 그리고 공정 기술에 대해서 뭐 하이닉스, 치팩, 삼성, 뭐 엠코, 그리고 LG화학, 뭐 henkel, MK전자 뭐 이런 소재 기업, 뭐 그 OSAT 기업 그리고 뭐 종합 반도체 기업들 다 나와서 어떤 그런 얘기를 하는 걸로 패키지 그 세미나를 기획을 했습니다.
네.
근데 이제 이걸 기획하고 나서 이제 제가 그 얘기를 듣고 한번 찾아봤어요. 애플의 M2 칩을 패키징할 때 쓰는 소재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네, 네.
크게 보면 한 네다섯 가지 돼요.
네.
웨이퍼 상태 가공은 전공정은 TSMC에서 해서 엠코나 스태츠 칩팩으로 보냅니다. 근데 이제 예, 웨이퍼 상태를 보내면 패키징, 그러니까 자르고 패키징 해가지고 이제 플립 칩 방식으로 패키징해서 이제 다시 TSMC로 주면 TSMC가 이제 검수하고 이제 애플로 보내는, 애플로 보내는 게 아니고 애플 물건을 조립하는 뭐 폭스콘이라든지 뭐
웨이퍼 상태의 제품을 보내는 거죠. 네. 네. 네.
콴타 이런 데 보내죠.
콴타라든지 이런 쪽으로 보내겠죠.
ODM 업체.
재료가 뭐가 있나 봤더니 이제 solder ball이라는 거는 이제 대만의 아큐러시라는 회사가 M2 그 칩에 들어가는 solder ball 공급하고 있고요.
네.
TIM 소재라고 이제 Thermal Interface Materials라고 이게 열 빼는 소재입니다.
그 열 빼주는, 네.
이건 바커, 독일의 바커가 이제 공급하고 있고, underfill이라고 왜 반도체 기판하고 그 칩의 그 볼 사이에 이렇게 붙이고 나면 그 속을 좀 메워줘야 돼요.
네.
왜 안 메워주면 여기서 쇼트 일어나고 하니까 절연 물질로 이렇게 메워주는 걸 underfill이라고 하거든요.
네. 네.
Underfill은 이제 나믹스, 일본의 나믹스라는 회사가 이제 공급을 하고 있고, 뚜껑이 있어요. 그 우리가 PC 이렇게 열어보면 패키지가 위에 검은색 뚜껑으로 이제 쌓여 있잖아요.
네. 칩 위에 붙어 있는, 네.
그 캡이라고 하는데 한국의 그 영일 프레시전이라는 비상장 회사입니다. 전량 공급을 하고 있는 것으로 제가 이제 확인했고, 그 뚜껑을 붙이는 접착제가 또 있어요. 그거는 이제 독일의 헨켈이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근데 이제 제가 이거를 굳이 이제 지금 말씀드리면서 뭐 여러 가지 기술적인 얘기를 하려고 하는 이유가 뭐냐면, 어쨌든 고온 환경에서 대응하는 이제 방열 기능 그리고 내열 기능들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 패키징 업계에서는 이게 최근에 핫 이슈다라고 해서 세미나 기획했고, 뭐 그 과정에 이제 저도 뭐 여러 가지 취재를 하다 보니까 이런 얘기 들려서 오늘 좀 전해드립니다.
네. 특히 맥북이 에어 모델은 아마 그 팬이 없는 fanless 모델로 나왔던 것 같은데, 그러다 보니까 M1, M2 둘 다 열 관리가 굉장히 많이 신경 쓰이는 부분 중에 하나였겠어요.
네. 특히 애플이 굉장히
네.
민감하게 반응하면서 고열 환경에서의 어떤 그 사용, 열이 많이 나니까 그런 것들을 좀 해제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이제 공정 기술, 재료 이런 것들을 개발을 많이 하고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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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얼마 전에 들었는데 아이맥 제품이 전반적으로 열이 많이 발생해서 뭐 화면에 클라우드 현상도 생기고 이런 것들이 많아서 애플이 그쪽에 좀 신경을 많이 쓴다는 얘기들이 있더라고요. 네.
열 많이 나는 거에 대해서요?
네네. 열이 많이 나면은 이제 먼지도 디스플레이 자체에 먼지도 끼고 먼지가 또 증착돼가지고 아예 화면이 좀 다르게 보이는 거죠. 그런 현상들이 발생해서 거기에 대해서 이제 AS 비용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갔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뭐 저희 회사에서 하지만 그 패키징 세미나에서는 그런 어떤 열에 대한 이게 반도체 업계 최대 화두잖아요.
네. 네.
뭐 이제 회로 크기가 작아지니까 열은 많이 날 거고 열이 많이 나도 신뢰성은 그대로 유지를 해야 될 텐데 뭐 조금만 더 설명을 해주시면은 어떤 주요 업계 어떤 데가 좀 이 세미나에 나옵니까?
원래 이 이론상으로 보면요, 이 미세화가 이루어지면 동일 전력에서는 성능이 더 좋게 나오고 동일 성능에서는 전력을 덜 먹어야 됩니다.
네, 네, 네,
그러니까 열이 덜 나야 된다는 얘기인데, 이게 어느 순간 이제 10나노 밑으로 내려오면서 이 한계치까지 계속 그 선폭이 계속 좁아지다 보니까 저항값도 확 늘어나고 또 누설 전류도 이제 늘어나면서 오히려 열이 많이 나게 되는 상황이 펼쳐져서 이론상으로는 열이 안 나야 되는데 실제로는 그렇게 하기 어려우니까 열이 더 많이 나게 되는 것들이거든요.
음, 음, 네, 네, 음, 음,
그래서 왜냐하면 동일 면적에 더 많은 이제 회로를 집적하게 되면, 우리가 지하철 타보면 아침에 지하철 타고 다니시잖아요.
네, 네.
<laughs> 사람 많으면 옆에 몸 부딪히면은 덥잖아요.
사람 많으면 열받죠. 네, 네,
사람이 없으면 그나마 좀 나은데 그런 걸 좀 떠올리면 되거든요.
음,
그래서 열이 너무 많이 나서 열을 잘 빼내야 된다.
음,
그 중에 하나가 이제 가장 최근에 이제 각광받는 재료가 TIM, 아까 제가 잠깐 말씀드린 바커에서 공급했다는 M2의 TIM 소재입니다.
음, 네, 네, 네,
TIM이 Thermal Interface Materials라고 하는데 열 전도율이 높은 물질을 말합니다.
음, 네,
그러니까 표면에 딱 발라놓으면 열이 이제 나면 빨리 밖으로 빼내야 되는데, 이 위에 이제 원래 이제 CPU 위에 히트 싱크를 붙이잖아요.
음,
그 중간에 바르는 이제
네.
서머 글라스.
예, 써멀 그리스 뭐 이런 것들,
옛날에 CPU 설치할 때 쓰는 그런 거
네, 그거예요.
예.
말씀하시는 거죠?
지금 과거 얘기이신데 2000년대 초반에 뭐 그때 아마 그 써멀 그리스 발라서 뭐 하는
네, 네, 네,
예, 옛날에 그랬죠, 옛날에.
그것보다도 지금 열 전도율이 굉장히 많이 올라갔거든요.
네,
그런데 많이 올라갔음에도 불구하고 애플이 예를 들어서 한 10의 열 전도율을 원한다면 지금 업계에서 맞출 수 있는 열 전도율이 한 6, 7 그 정도밖에 안 된답니다.
음, 음, 음,
그래서 원래 거기에는 지금 고분자 재료 위에다가 실리카 혹은 알루미나 같은 거를 이제 필러로 넣거든요.
네,
그러니까 혼합물로 이제 넣는데 그 이제 6, 7에 그치니까 조금 더 이제 좋은 재료를 개발해 와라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얘기를 많이 하니까 그런 거를 잘하는 회사가 이제 일본의 레조낙, 옛날에 히타치라는 회사가 이제 이름이 뭐 이렇게 하면서 바뀐 건데, 레조낙, 세키스이 뭐 이런 회사들이 굉장히 잘하고, 바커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바커 것도 잘하죠.
네, 네, 음, 네, 음,
원래 뭐 그런 거 하던 재료 하던 회사였으니까.
네, 네,
그리고 다우코닝도 개발을 하고 있고, 국내에서는 네일 테크놀로지라는 회사가 네, 질화붕소 nanotube BNNT라고 하는데 질화붕소를 nanotube 형태로 만든 거예요.
음, 네일 테크놀로지요.
그래서 질화붕소의 가장 큰 이점이 열 전도율이 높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실리콘 알루미나 대신 질화붕소 nanotube를 집어넣어서 열 전도율을 올리는 형식으로 개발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하신 도중에 제가 좀 찾아보니까 그 올해 애플 노트북의 출하량이 전년 동기 대비해서 한 15.3% 줄어들 것이라 예상이 됐거든요.
어디 예상입니까, 그게?
이게 대만 폭스콘이랑 퀀타가 이제 애플 맥북을 만들어주다 보니까 다른 메이커들은 뭐 휴렛 패커드나 이쪽 기업들은 30%가 넘었고요.
네.
작년에 제가 기억하기로는 애플 맥북의 연간 출하량이 한 3천만 대 좀 안 됐던 걸로 제 기억이 나는데 지금 15.3%면은 대략 한 500만 대, 600만 대 정도가 빠지는 셈이 되거든요. 그럼 궁금한 거는 중간에 칩 못 만드는 업체는 그거 재료 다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거 아닙니까? 만들지 못하고.
그렇죠. 지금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치팩, 엠코 같은 회사는 애플 라인이 있어요. 아마 일부 장비는 애플이 사준 것도 있을 겁니다.
그렇겠죠.
그러니까 거기는 애플 칩 외에는 패키징을 못 해요. 그러니까 돌려야 된다는 거예요.
아예 가동을 못하는 거죠?
가동을 못 해요. 물론 이제 애플 뭐 노트북에 들어가는 거, 뭐 아이폰에 들어가는 것들 다양한 그 칩을 패키징 그 집들이 하지만 그 M2를 만드는 그 라인은 M2만 만들어야 된다.
아하, 이런.
그리고 뭐
대안이 없는,
전용
그러니까
대안이 없는.
라인이니까. 네.
소재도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뭐 바커, 나믹스, 뭐 어딥니까? 그 대만의 그 뭐 회사, 뭐 볼하는 회사 이런 거 다 애플이 찍어주는 것들이기 때문에 못 바꾸죠.
네.
근데 뭐 물량이 없으면 못 만들죠.
특히 맥북 에어 제품 이번에 신형 나온 M2 제품을 이제 해외 사이트에서 teardown을 하잖아요.
네.
분해한 것들을 보니까 재미있게도 기존의 M1 맥북 에어에 없던 이 polyimide 탄화규소를 좀 많이 썼더라고요. 방열 제품을. 원래 애플이 그 냉각 팬이나 이런 것들을 최소화하는 좀 경향이 좀 있기 때문에 방열, 말씀하신 대로 방열에 대한 여러 가지 좀 집착이라고 할까요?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쓸 것 같은데.
아니, 그래서 지금 아까 제가 말씀드린 거는 TIM 소재 얘기했고 그 underfill 소재 나믹스 거 쓴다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예.
근데 그 underfill이 어쨌든 절연이 목적이에요. 절연이 주 목적인데 그거는 이제 그쪽에서도 뭔가 첨가물을 더 넣어서 열 전도율을, 거기서도 열이 나니까 뭐 위로도 나고 옆으로도 나고 밑으로도 나니까 열 전도율을 높이는 형태로 underfill도 개발이 이루어지고 있고, 요것도 나믹스도 잘하지만 hen켈도 잘 하고 있고, 또 이제 그 액상 몰딩 기법이라고 LCM이라고 있는데 이게 TSMC에서 InFO라고 fan-out wafer level package를 그 아이폰에 들어가는 칩은 그 방식으로
그쵸, 그쵸. 행가죠. hen켈도 있죠. 맞아요.
음.
본인들이 직접 하거든요.
네, 네.
노트북에 들어가는 M2 같은 경우는 일반 flip chip 방식의 packaging이어서 본인들이 직접 안 하고 좀 엠코나 저기 칩팩으로 외주를 주는데 InFO 같은 거 할 때는 underfill 이런 거 안 쓰고 액상으로 mold 그 재료를 집어 넣어 가지고 그냥 굳혀버리는 형식을 쓰거든요.
외주주죠. 네.
근데 이번에 그 HBM, SK 하이닉스에서 만든 HBM도 원래는 삼성도 그렇고 하이닉스도 그렇고 HBM이 왜 D램을 계속 이렇게 쌓는 거지 않습니까?
네네. 맞아요.
여덟 층을
예.
네.
쌓거든요. 쌓을 때 이제 원래는 필름을 깔았어요.
사이사이에. 네.
접착 성분이 있는 필름을 요 위에 이렇게 딱 붙여놓고 요 딱 붙이면 열을 살짝 가해가지고 그 필름 사이사이에 요 contact이 이제 맞붙도록 해가지고 하는 그것도 굉장히 좀 어려운 기술이에요.
네.
왜냐하면 그 contact이 많은데 하나라도 안 뚫리면 불량 나는 거 아닙니까?
음. 네.
그래서 지금 삼성은 아직도 그게 NCF 방식이라고 하는 건데 non conductive film 방식이라고 이걸 붙여서 계속 하다가 이 열도 많이 나고 그리고 만드는 것도 어렵고 해서 하이닉스가 고안한 게 뭐냐면 다 쌓아요.
네, 네.
다 쌓아놓고 마지막에는 그냥 액상으로 밀어 넣는 거예요. 주사기처럼 이렇게 쭉쭉쭉 밀어. 그러면 이제
사이사이에다가 그 액체를 집어넣어서 그 공간을 채운다는 거죠.
그쵸. 예, 집어넣어서 경화시켜갖고 공간을 채워넣는데 이게 뭐 말은 쉬운데 굉장히 어려운 기술이고 사실 예, HBM2E인가부터 그게 이제 SK하이닉스의 공정 이름으로는 MRMUF, 그러니까 Mass Reflow Molded Underfill.
네, 네. 필름만큼은 어려울 것 같은데. 예.
그러니까 쌓아놓고 한 번에 다 집어넣으니까 공정도 가뿐해지고 또 열도 좀 덜 나는 방식으로 이제 개발이 되었기 때문에 이것도 재료는 나믹스라는 회사가 일본에서 넣은 거거든요.
음, 음, 네.
근데 열이 좀 덜 나고 성능이 잘 나온다고 그래서 지금 엔비디아 그 GPU에 들어가는 HBM은 전량 SK하이닉스가 다 넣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 이 부분이 굉장히 좀 관심이 많이 갔던 게 요즘 뭐 메모리 반도체 웨이퍼 투입량도 전망도 그렇고 대신 시스템 반도체 특히 엔비디아처럼 챗 GPT나 AI 쪽이 굉장히 많은
지금 챗 GPTI에 뭐 그 카드가 뭐 여러 대가 들어갔다,
그러니까요. 예.
몇만 개가 들어가 있다는 거 아닙니까? 몇만 개인지 만 개였는지 하여튼 제가 기억이 안 나는데 하여튼 상당한 양이고 지금 그것도 지금 더 하겠다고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그나마 올해 굉장히 전도 유망한 시장이다. 소재다.
지금 뭐 들리는 얘기로는 어쨌든 요런 저 노트북에 들어가는 것도 옆에 HBM을 쌓네 마네 뭐 이런 식으로 되는데 그게 되면은 HBM 시장이 엄청나게 커지는 겁니다.
아, 되면 엄청나게 열리겠는데요.
하이닉스가 저희 세미나 나와서 이제 하이닉스 그 개발 담당하신 요 문기일 부사장이라는 분께서 굉장히 오래전부터 이걸 하셨다고 그래요.
음,
그래서 MR MRF, Mass Reflow Molded Underfill, 이게 되게 어려운 일인데 개발을 해서 어쨌든 열도 덜 나고, 왜 그 GPU 열 많이 나잖아요.
야, 어렵네요. 예. 아우, 열 많이 나죠.
네.
그 열 많이 나는데 바로 옆에다가 세 개씩, 세 개씩, 그 10M 세 개씩 붙여놨거든요.
디램을 쌓아놨으니. 네.
얘도 열 나고, 중간에 것도 열 나는데, 그 오픈 AI 챗 GPT 그 돌리려면 열이 얼마나 많이 나오겠습니까?
전기도 많이 먹고요.
예, 전기도 많이 먹고. 근데 일단 열을 잘 빼야 되거든요. 나는 게. 열이 이제 잘 안 빠지고 칩 안에서만 맴돌면 그거 이제 다운되고 하는 거니까 열을 잘 빼는 거에 대해서 좀 필요하다라고 해서 SK하이닉스 RT 이건 엄청 자랑을 좀 많이 하고 있고, 또 문제는 지금 얼마 전에 테슬라가 실리콘 카바이드 전력
음. 음.
예, 전력 반도체 덜 쓰겠다고 했죠.
반도체를 70%까지인가요? 안 쓰겠다고 했죠.
예, 비싸죠.
비싸거든요. SiC가 왜 비싸냐면 SiC나 gallium nitride 이 소자를 쓰는 이유는 스위칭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전력 손실이 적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배터리 전기차에서 전력을 이제 변환할 때마다 손실이 일어나면 안 그래도 끌고 다니기도
그렇죠.
음.
주행거리도 그렇게 길지도 않은데 이런 데서 로스가 생기면 안 되니까 SiC를 많이 썼는데 비싸단 말이에요. SiC가 왜 비싸냐면, 저도 이번에 좀 취재하면서 놀랬던 게 SiC는 이 고압에서 이렇게 돌아가는 칩이 많다 보니까 온도가 200도 이렇게 넘게까지 올라가는 게 있다고 그래요.
음.
그래서 기존의 실리콘 베이스의 일반 반도체에서 쓰던 방식대로 그냥 solder로 해가지고 solder paste 붙여놓으면 200도 이상 가면 녹아버려요.
녹아만.
음.
그러니까 칩이 이제 제 기능을 못하니까 그 고압 제품 같은 경우는 그런 이제 붙이는 어떤 이 재료를 은을 써요.
예.
소결된 은.
은이면 귀금속 아닙니까?
AG. 예.
아,
그래서 소결, 그 영어로는 sintering이라고 하는데, 뭐 sintering 혹은 소결로 이제 네이버에 찾아보시면 그 방식에 대해서는 좀 저도 되게 낯익은 단어이긴 한데, 소결 방식으로 만들어진 은, AG는 이제 붙일 때 이제 이걸 쓰면 한 350도씨 정도까지는 얘가 버틸 수가 있다고 하니까 얘를 이제 쓰는데 가격이 뭐
네. 음. 네.
비싸니까.
기존 대비 엄청나게 비싸니까 SiC 소자가 비싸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SK 실트론이 뭐 그 어딥니까? 예스 파워 테크닉스라는 회사, 옛날에 예스티에서 밑에 있던 회사를 인수해가지고 지금 SK 회사 이름도 바뀌었던데 제가 기억이 안 납니다.
네, 인수했었죠.
하여튼 그 회사에서 SiC 소자를 만든다고 하는데, 사실 테슬라 같은 회사가 우리가 선도기업들이기 때문에 많이 쳐다보고 그쪽을 많이 쫓아가는데, SiC를 이제 이 회사가 안 쓰고 기존 실리콘 방식으로 가격을 줄이면서 효율적으로 쓰는 방법을 보여주면 뭐 현대차나 뭐 기타 등등 전기차 만드는 회사들도 SiC를 안 쓰지 않을까, 많이 좀 줄여가지 않을까.
음.
이거는 약간 이쪽 업계의 우려인데, 왜 그 우리가 자율주행 할 때도 기존에 뭐 라이다 뭐 써야 된다 말아야 된다 막 얘기했는데 테슬라는 이미지 센서만 갖고 하지 않습니까?
네. 비전만 가지고 뭐 왈가왈부 하는데 올해 나오는 모델은 이미 라이다 센서가 빠지고
그러니까
음.
심지어 초음파 센서도 빼버렸어요.
네.
Only vision으로 한다고.
그냥 눈으로 보이는 것만 갖고도 우리가
네. 예, 카메라로만.
카메라로만 하겠다는 거죠? 센서 없이.
예.
뭐 할 수 있다라는 거니까, 그거 후발주자들이 보면 굳이 저 비싼 라이다를 센서를 우리가 달아야 되는 것인가, 뭐 이런 생각도 아마 할 거고, 또 마지막으로 제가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아까 제가 이제 패키지 기판하고 그 칩 다이 중간에 사이에 이제 볼이 있어요.
네. 네, 네.
solder ball을 이제 붙여가지고 이렇게 이거를 soldering 하는데 여기에 플럭스 같은 거 붙여가지고 이렇게 딱 붙이는데, 이것도 볼도 기존에는 우리가 이게 이제 동글동글한 거 이게 사진 보면 많이 나올 겁니다.
네네.
그래서 이게 뭐라고, 그러니까 어떤 재료들이 섞여 있냐면 삼원계입니다. 이것도 뭐 배터리 뭐 삼원계, NCM 이렇게 얘기하는데, solder ball은 주석, 은, 구리 이렇게 섞여서 주석이 제일 많이 쓰이고요.
네. 주석.
은이 그 다음이고, 은하고 구리는 거의 많이 안 섞이는데 어쨌든 이 삼원계로 되는데, 이게 지금 열에 대해서 뭔가 내열성이 조금 낮으니까 여기에 니켈이나 인디움 같은 또 재료를 섞어서 재련을 또, 그러면 이제 만드는 방법도 약간 바뀌겠죠. 그래서 삼원계가 아니고 오원계 뭐 이런 식으로 solder ball 분야에서도 변화의 바람이 불고 있다.
오원계.
이 모든 내용들은 4월 12일 날 하는 저희 세미나를 와서 봐주시면 여러 가지 내용을 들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주말에 기사 나온 건데, 뭐 삼성전자가 일본의 뭐 패키지와 관련된 라인을 뭐 만든다라고 로이터에서 이제 기사가 나왔는데, 저희가 또 확인해 보니까 뭐 아예 뭐 사실 무근 뭐 이렇게 얘기 안 하고
네.
맞아요.
네.
뭐 여러 가지 검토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라고 얘기를 했을 때 제가 아, 뭐 그럴듯하다, 그런 전략을 세울 수도 있겠다라고 느낀 게 뭐냐면, 이게 재료 측면에서 제가 딱 살펴보면요, 아까 제가 볼 얘기했죠.
음, 음.
그리고 뭐 underfill 얘기했죠. 뭐 접착제 얘기했죠.
네.
뭐 TIM 소재 얘기했죠. 뭐 많이 일본에 다 있어요.
음.
뭐 레조낙이라는 회사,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 뭐 세키스이, 스미토모, 뭐 나믹스, 뭐 등등등등 다 일본의 그 원천 기술을 갖고 있는 아주 대단한 그 소재 기업들이 있는데, 그런 기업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뭔가 새로운 패키징에 대해서 연구라든지 뭔가 조금 더
음.
맞습니다. 예.
선진화된 패키징을 하려면 오히려 일본이 조금 더 괜찮은 시장 아닌가, R&D용으로는.
음. 지금 말씀하신 곳들이 다 신소재를 자체 개발해서 갖고 있는 기업들이죠?
네.
네.
아지노모토 생각나네요. 여기도 대체가 불가능한 소재 기업 아닙니까?
미원 얘기하시는 겁니까?
네, 그 일본 아지노모토가 <laughs> 패키징용 ABF 소재 뭐 시장 100%죠, 여기가.
TSMC도 왜 구마모토에 소니랑 같이 해갖고 저 패키지 센터 한다고 그러고, 뭐 하이닉스는 뭐 미국에 또 첨단 패키지 한다.
네, 맞아요. 네.
아마 제가 생각할 때는 HBM 쪽이라고 그때 뭐 박정우 부회장도 나와서 어딘가에서 얘기한 것 같은데, HBM은 어쨌든 엔비디아가 바로 옆에 있으니까.
네.
근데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어쨌든 HBM 해서 그거 TSMC 쪽으로 보내면 TSMC는 뭐 또 칩팩이나 결국 한국으로 와서 또 다시 또 대만도 나가야 되는데, 그거 짓는 게
또 하고 또 하죠.
음, 음.
또 뭐 효율적인가라는 거에 대해서는 뭐 저는 약간 의문은 있어요.
음, 음,
그래서 아무튼 뭐 그렇습니다. 하여튼 패키지 쪽은 그래서 중요하다. 듣고 나서 이해해보면은 그렇게 큰 기술은 아닌 것 같아요. 우리가 과자 쌀 때도요, 이렇게 패키징을 잘 해야 안에 내용물이
질소 잘 채우고요.
음.
안 부셔지고 또 뭐 열이 많이 받아서 안에 이렇게 녹아버리면 안 되니까 또 밖으로 열을 좀 잘 빼내야 돼.
네. 네, 네.
뭐 요런 거의 연장이니까 좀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음. 제가 유통 잠깐 담당했었는데 그 좀 전에 말씀하신 질소주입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그람수에 따라서 <laughs> 안에 있는
중요합니까? 예. <laughs>
네.
과자가 장기간 뭐 이동을 하거나 했을 때 얼마나 파손되는가.
네.
사실 이게 뭐 반도체나 배터리나 이런 데에서 패키징하면서 열분산하는 거랑 좀 비슷한 맥락이 있는 것 같아요. 예. 근데 제가 하나 궁금한 거는 삼성전자가 일본의 이제 후공정이죠.
네. 네.
packaging test line이라고 하면 이 후공정을 뭐 연구를 할지 뭘 할지 뭐 명확하다고 하지는 않지만 이렇게 되면 일본의 반도체 장비와 재료를 더 많이 사용하겠다는 거 아니냐. 차세대 패키징으로 가면 일본 기업들이 갖고 있는 소재를 주로 쓰겠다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얘기도 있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지금도 일본 거 주로 쓰고 있고요. 지금 HBM 하는 것도 그 NCF 필름도 레조낙에서 sole vendor로 받아오고 있기 때문에 국내 업체가 지금 또 대체하려고 이제 올해 좀 대체하려고 준비하고 있는 것 같고, 아마 일본 쪽에 뭐 대규모의 라인을 뭐 만들겠습니까?
네네. 네. 음, 네.
그쪽으로 보냈다가 다시 이쪽으로 보낼 일은 없고, 제가 볼 때는 아마 뭐 만든다고 하면은 그냥 파일럿 라인 정도 조그마한 거 하나 만들어서 좀 시험도 해보고 그럴 것 같고, 지금 그 package and test 그 원래 삼성에서 패키지 담당하던 조직 말고 지금 AVP라고 언론에도 많이 나왔는데 advanced 패키지 뭐 이런 팀인가요?
음, 네. 음,
뭐 AVP를 만들어서 거기 뭐 매출 책임도 좀 줬다고 그래요. 그래서 거기서 신규로 돈이 될 만한 패키지, 만약 예를 들어 TSMC의 인포라든지 fan-out wafer level 패키지 기술, 그런 것들을 좀 개발을 해서 실질 매출에 좀 도움이 되는 방향으로 와야 되지 않느냐.
음, 네.
퀄컴도 지금 fan-out 안 쓰고 그냥 packaging flip chip 하는데
플립 칩으로 올려서 쓰죠.
음,
거기 또 필름 다 NCF 필름 쓰거든요. 거기 좀 엠코나 이런 쪽에 이제
네네.
네.
엠코나 치팩에서 지금 하는데, 그 회사가 만약에 애플처럼 우리도 fan-out으로 가야 되겠다라고 했으면 물량 다 TSMC로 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맞아요.
패키징 여기서 해줄 수가 없어요.
네.
지금 그 애플 M2 아까 우리가 1, 2월 생산 중단했다라고 전해드렸지만 요거 계산서를 누가 끊는 거냐면 <laughs> 이게 중요하잖아요.
음, 네.
누가 돈을 준 발주를 TSMC에서 줘요.
네네.
물론 마지막 고객은 애플이지만 TSMC가 이 플립 칩은 우리가 안 하는 거니까 여기 엠코나 치팩을 주는 건데, 인포면 굳이 줄 필요가 없어요.
음, 네. 음,
여기 이 웨이퍼 레벨로 할 수 있는 회사들이 없거든요. 그러면 삼성전자도 빨리 준비를 해야 되고, 뭐 항간에 떠도는 소문입니다.
음,
소문. 확정된 사실은 아마 저 고위 경영진들끼리 얘기들이 많이 흘러갈 테지만, 엠코에 대한 어떤 인수 뭐 이런 것들도 많이 이제 타진을 하고 있는 거 아니냐 이런 식의 어떤 소문들이 많이 돌고 있고,
음,
소문 많았죠.
또 엠코가 미국에 이제 상장된 기업이긴 하지만 뭐 세운분들이 다 한국 분들이시고
예.
음,
지금 국적은 미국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어쨌든 생산도 여기가 많고 여기도 R&D도 여기서 다 하거든요. 여기가 거점이에요, 한국이.
아,
근데 공장도 송도에 크게 있잖아요.
예.
예.
상장만 그러면 미국에
미국에 팔렸죠.
미국에 돼 있죠.
예. 아,
그리고 돼 있는데 엠코를 만약에 산다 그러면은 또 뭐 이런 얘기도 있어요. 굉장히 오래전부터 굉장히 그런 얘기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삼성이 패키징 쪽을 굉장히 등한시했고, 뭐 누구 얘기로는 TSMC의 그 기술하고 지금 삼성이 하고 있는 거는 약간 한 10년 정도의 격차가 있는 거 아니냐, 패키징
음.
아, 10년이요.
쪽에서의. 그러니까 그 따라잡으려면 굉장한 시간이 걸리는데, 언제 우리가 사람 좀 좋은 사람 빼와가지고 뭐
예. 음, 음,
맞아요.
사람 몇 사람 갖고는 될 수 있는 게 아니고 인프라도 좀 갖고 와야 되고 그 조직 통째로 들고 와서 이렇게 해야 되는데, 엠코 정도면은 한국인들이 주로 나와서 안에서 이제 연구개발하고 있고
예.
네,
그러니까 옛날에 어떤 사례처럼 미국에서 인수해놨던 사람들 다 빠져나가고 뭐 이것 때문에 문제 아니었습니까?
음, 네, 네,
왜냐하면 미국 친구들이, 백인들이 한국 기업에 고용돼 있는 거에 대해서 뭐 자존심 상해하는지 어쩐지 모르겠지만, 뭐 예를 들어 뭐 동남아의 어떤 필리핀이나 뭐 말레이시아나 이런 데서 뭐 국내에 좀 우리가 알고 있는 이름 들어도 알만한 기업 인수해서 하면 거기 직원들이 뭐 그런 생각 다 가질 것 같거든요.
음,
그러니까 엠코 같은 경우는 그런 거는 좀 없을 것 같긴 한데, 뭐 들리는 소문에 의하면 야 뭐 다 필요 없고 한국 조직만 내가 가져오겠다.
음,
그럼 이제 <laughs> 엠코 본사 입장에서 야 거기 알맹인데 그거 하면 저 동남아에 딴 데도 팹들이 있거든요. <laughs> 그 생산 다 빼고 알맹이만 가져갔더니 뭐가 안 맞아서 안 됐다는 얘기도 있고, 뭐 하여튼 소문입니다.
네,
그래서 삼성은 패키징 쪽은 좀 계속적으로 경쟁력을 높여 나가지 않으면 앞으로 파운드리 사업 이런 것도 쉽지 않을 것 같다. 쉽게 얘기해서 HBM 같은 경우도 결국은 웨이퍼 레벨로 가공을 하긴 하지만 그것도 후공정이라고 봐야
음,
그렇죠.
되거든요.
음,
근데 그것도 지금 하이닉스한테 좀 뒤처져 있는 상태인 것처럼 보이는, 실제로는 지금 다 엔비디아 거는 하이닉스만 다 전량 넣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걸로 봐서는 조금 각성을 좀 해야 되는 거 아닌가 뭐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음, 음.
예.
여기까지 하시죠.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희 세미나 좀 많이 와서 봐주시면 좋겠습니다.